하고 있고요. 이 호차에는 우리 그 순례팀장이신 그 여군 거사가 그쪽 이 호차에서 타가지고 있습니다. 그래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그 공지사항으로서는 우리가 요번 삼 회차 때는 우리가 좀 뭐 보시를 좀 많이 받았어요. 덕분에.
전형적인 가을 날씨고 참 우리가 순례하는데도 이렇게 도와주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 뭐, 어, 이천십육 년 한가위 준비 때도 바쁘실 거고 또 조상 보시는 분도 벌초하는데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함께 동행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아, 시간 있을 때 또 백팔 순례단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어, 꿈을 이루는 사람들 백팔 순례단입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꿈을 삼 년 이내에 꼭 이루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다가오는 한가위처럼 넉넉하고 풍성한, 어, 한가위가 되시고 이 자리에 타신 여러분들은 그런 마음으로 늘 함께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재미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어, 꿈을 이루는 사람들, 네, 오늘, 오늘의 주제는 뭐냐, 뭐냐면요. 따라해 보세요. 꿈은 이루려는 사람에게 이루어진다. 이게 이제 제가 어, 여러분과 함께 공감하고 싶은 얘기예요. 아, 그냥 꿈이 그냥 이루어지는 것은 없다. 반드시 이루려는 사람에게 이루어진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순례는 여러분이 무언가 이루고자 하는 게 있다면 성철 스님이 들락거렸던 그 방 문고리도 한번 잡아보고, 네? 이런 어떤 그 또 오르내리셨던 길도 한번 다니고, 성철 스님이 마셨던 공기도 마시고, 성철 스님이 드셨던 물도 먹어보고, 성철 스님이 절했던 법당에 가서 절도 해보고, 네, 이 시대 큰 스승이 계셨던 네, 해인사 백련암을 갑니다. 백련암 혹시 가보신 계세요? 눈으로도 읽겠지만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잡보장경 말씀하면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요 속도로 여러분이 읽어주면 됩니다. 잡보장경 말씀, 유리하다고 교만하지 말고 불리하다고 비굴하지 말라. 자기가 아는 대로 진실만을 말하여 주고받는 말마다 악을 막아 듣는 이에게 기쁨을 주어라. 무엇을 들었다고 쉽게 행동하지 말고 그것이 사실인지 깊이 생각하여 이치가 명확할 때 과감히 행동하라. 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임금처럼 말하며 눈처럼 냉정하고 불처럼 뜨거워라.
지나치게 인색하지 말고 성내거나 미워하지 말라. 이기심을 채우고자 정의를 등지지 말고 원망을 원망으로 갚지 말라.
모함하지 말라. 객기를 부려 만용하지 말고 허약하여 비겁하지 말라. 사나우면 남들이 꺼려하고 나약하면 남들이 업신여기나니
태산 같은 자부심을 갖고
눈을 풀처럼 자기를 낮추어라.
역경을 참아 이겨내고
형편이 잘 풀릴 때를
조심하라.
재물을
오물처럼 보고
터지는 분노를 잘 다스려라.
때로는 마음껏 풍류를 즐기고 사슴처럼 두려워할 줄 알고 호랑이처럼 무섭고
사나워라.
때와
처지를 살필 줄 알고 부의와 세망이 교차함을 알라. 이것이 지혜로운 자의 삶이니라. 우리의 기대가 실현되지 않아도, 아직 우리의 기도와 꿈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인생의 가장 큰 영광은 한 번도 쓰러지지 않은 것이 아니라 쓰러질 때마다 일어나는 것이니라. 저희 이제 청정수 감로다 사마 자비로 받으소서. 받으소서. 예, 받으소서. 지금으로 온 세계 스승 중생 어버이신 부처님께 절하옵니다. 마음으로 온 계신 거룩 부처님께 절하옵니다. 한 마음으로 항상 계신 거룩하신 옵니다. 이 극한 마음으로 사례보살 대보살 대비관보살 해원본존 지장보살님께 천 지극한 마음으로 받은 십대 제자 천이백 아라한께 절하옵니다. 조사 천하종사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 세상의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기하고 밝은 주문이며 빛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가르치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바라밀다 신명과 정직하고 곧아야 하며 상냥하고 따뜻하며 거만하지 않아야 한다. 만족할 줄 알아서 다른 것 없이 대할 수 있어야 하고 준수해야 하며 감각기관이 고요하고 생각이 깊으며 사람과의 만남에서 무례하거나 집착하지 말아야 한다. 생명들이 행복하기를 기원하라. 살아있는 생명이나 어떤 것이든 동물이나 식물이나 예외 없이 길거나 크거나 중간 것이나 짧은 것이나 작은 것이나 거대한 것이나 보이는 것이나 보이지 않는 것이나 멀리 있는 존재나 가까이 있는 존재나 태어난 것이든 태어날 것이든 이 말씀이 그
어, 도항 삼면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몸에 병이 없기를 바라지 마라.
병이 없기를 바라지 몸에
몸에 병이 없으면 탐욕이 생기기 쉽나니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병으로서 당장을 삼아라.
그래서
하십니다.
세상
세상사에 고난이 없기를 바라지 여기를 말라 하지 말라.
바라지 사치함
세계 고난이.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근심과 곤란으로
마음의 장애가 없으면 배우는 것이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되 장애 속에서 해탈을 얻어라 하셨습니다. 수행하는데
없으면 소문이
것을 삼으라.
하십니다. 말을 하되 쉽게 되기를 바라지 말라. 말을 쉽게 되면
알아. 남이
남이 내 뜻대로
스님, 구미에서는 빨리 또.
운전해서 법회를 시작할 겁니다. 그러니까 열 시입니다. 열 시.
사람이 하고요. 지극한 마음으로는 다 같이 하겠습니다. 해향 정향 해향 해탈 한량 해탈 지견양 광명구름 두루하여 시방세계 한량 없는 삼보님전 공양합니다. 오홈바라 도비야훔 오홈바라 도비야훔 도비야후 지금 스승이여 모든 중생 어버이신 석가모니 부처님께 절하옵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온 세계 한상 계신 거룩하신 부처님께 한 마음으로 온 항상 계신 거룩하신 가르침에 지극한 마음으로 역대 조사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이 몸 던져 참회하고 발원합니다. 지난 세월 동안 알게 모르게 지은 모든 잘못을 참회합니다. 부처님 가르침을 믿고 의지하며 좋은 인연 공덕을 짓고자 발원하며 지극한 마음으로 절을 올립니다. 네, 다 같이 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귀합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가르침을 귀합니다.
이 세상을 옳고 그름으로 분별하며 살아온 죄를 참회하며 절합니다. 병든 사람에 대한 자비심 부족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대한 자비심 부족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외로운 사람에 대한 자비심 부족을 참회하며 절합니다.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않느니라 그러므로 수상행식도 없으며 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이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나 한가지도 없고 고집멸도도 없으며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으며
어, 성철 스님을 뵙고 정말 우리가 이 자연의 섭리대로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들이 얼마나 좋습니까? 그 속세에 우리가 참 어려운 일도 헤치며 살아왔는데 성철 스님께서 하신 말씀이 세상 귓가에 스치더라고요. 산은 산이되 물은 물이로다. 자연 그대로 우리가 사는 삶을 한번 더 생각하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또 의미 있는 곳에서 여러분들과 혼찬 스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할 수는 없지만은 함께 하면 다 할 수 있고 멀리 갈 수 있다. 이러한 말씀을 또 같이 나누면서 어, 이 또 조금 있으면은 한가위입니다. 한가위에 더도 말고 더도 말고 그런 말씀처럼 이 자리에 모든 모이신 분들이 국가에 대한 기도도 하고 남북 통일에 대한 기도도 좀 하고 사드 문제에서 서로가 논쟁하고 있는 것을 한마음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여기 계신 불자님들께서 함께 기도를 해주시고 남북 통일 되기를 우리 기도하는 그런 마음으로 국가 기도도 좀 하고 또 이 자리에 같이 하신 모든 분들 행복을 빌어주고 어, 추석 한가위처럼 잘 풍요로운 그런 어, 구월이 됐으면 하고 한가위도 잘 보내시고 또 저희들이 또 돌아서면은 시월달 이 가야 할 곳을 갑니다. 우리 저 여공님이 다리도 먼저 이에 때가 좀 찌뿌대 좀 다쳤어요. 그 아픈 다리 그 몸을 끌고 여기를 음, 열흘 전에 혼차에 답사를 하셨는데 우리 어, 덕수님하고 보현 형님은 박수를 쳐드렸는데 우리 여공님 박수를 못 쳤는데 이 자리에 한번 쳐드릴게요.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금년 말 시월, 십일월 하면 세 번이 돼요. 그래서 금년 말까지 혜택이 주어집니다. <laughs> 그래서 어, 어, 저희가 이거, 이거 하나 저 논의하고 있는데요. 법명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다음 다음 달 아마 실상사 도법스님을 계사로 모셔서 법명을 우리가 좀 추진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 달은 송광사 어, 저 도, 도법스님의 일정을 봐서 십일월이 될지 십이월이 될지 도법스님 일정에 맞춰서 우리가 가는 날 계시면 이제 법문도 듣고, 예, 저 법문도, 법명도 받고 이렇게 할 계획이에요. 괜찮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스님 질문이 있습니다.
네,
법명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는데요. 법명을 지을 때 어떤 기준으로 짓게 됩니까?
스님 마음이더라고요. 저도 이름을 우리 스님이 연필로 그냥 쓱 적어주시는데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가 무진장 스님이 계세요. 어, 보통 남자는 두 글자, 여자는 세 글자 법명을.
자, 화이팅합니다. 하나, 둘, 셋. 한 더. 하나, 둘, 셋.
예. 어, 쓰리구나, 쓰리. 어, 쓰리가 아니고 쓰리. 아따, 여기는 앉아서 드시네.
아, 저기 백.
맨 처음에 지금 그 옆에.
Yeah, it's on, only, only mental.
It was meant to be.
Yeah, it's it's a, it's a code of morals, isn't it? It's more moral.
예, 예, 불법승입니다. 이곳은 법을 모시고 있죠. 팔만대장경. 그래서 어, 불교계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는 보물 한 가지를 모시고 있는 곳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우리 그냥 외우는 염불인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돌아가리라 부처님의 극락 영토의 세계로 이런 뜻이랍니다. 그래서 그 뜻을 알고 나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불자들이 열반 저 돌아가시고 나면 어떤 염불을 합니까? 나무아미타불 하잖아요. 뭐 관세음보살도 안 하고 그지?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하는 것은 부처님의 세계로 편안히 돌아가신 이런 어떤.
거의 몰라요. 백 명에 한 명 정도 몰라요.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셋. 예!
옛날에 그 모 방송국 아나운서가 여자가 불교에서는 이제 약간 다르고 다른데 약간 다른데 오늘은 불교에서 좀 했으니까 보셨어요. 수미산의 중앙에 선견성이라는 곳에 대승성이라는 공중에 왕이 살아요. 그리고 각 사방위마다 여덟 동원씩 담당하는 왕이 있어요. 그럼 다 팔. 그래서 그 알지가 스물여덟 번 생각하는 우리 수미산에 이렇게 커졌어요. 근데 제가 뭐 글자를 못 써서 핑계를 댄 건지 모르겠는데 표현은 그렇게 합니다. 우리가 극락으로 가기 위해서는 일왕보살이 인도하는 반야용성을 타고 가죠. 그래 그걸 갖다 움직이는 역동적인 모습을 하기 위해서 글자가 저렇게 커진다 이렇게 합니다.
신발 위에 뭐 있냐고 해야 신발 위에 글자 있어?
길막. 지금 쟁수 수행하고 있어. 나 길을 막혔어.
여보세요?
꼬리 잡아서
에이, 대장경 구멍이 없다 그래.
신기하게
어?
그래도 하나하나만
요거 한번 눌러주실랍니까?
하나, 둘, 셋. 예! 자, 하나, 둘, 셋. 예!
학교 다닐 때 땡땡 치는 사람들.
이러면 소음이 있네.